할렐루야. 오월 삼일 월요일 새벽 기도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오십사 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이백오십사 장입니다. 내 주의 보혈은 정하고 정하다 내 죄를 정케 하신 주 날 오라 하신다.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약하고 추해도 주께로 나가며 힘 주시고 내 추함을 곧 씻어 주시네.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날 오라 하심을 온전한 믿음과 또 사랑함과 평안함 다 주려 함이라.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큰 죄인 복받아 살 길을 얻었네. 한없이 넓고 큰 은혜 베풀어 주소서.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그 피가 맘속에 큰 증거 됩니다. 내 기도 소리 들으사 다 허락하소서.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출애굽기 십이 장 십사 절부터 삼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출애굽기 십이 장 십사 절부터 삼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기 십이 장 십사 절부터 삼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너희는 이날을 기념하여 여호와의 절기를 삼아 영원한 규례로 대대로 지킬지니라. 너희는 이레 동안 무교병을 먹을지니 그 첫날에 누룩을 너희 집에서 제하라. 무릇 첫날부터 일곱째 날까지 유교병을 먹는 자는 이스라엘에서 끊어지리라.
너희에게서 첫날에도 성회요 일곱째 날에도 성회가 되리니 너희는 이 두 날에는 아무 일도 하지 말고 각자의 먹을 것만 갖출 것이니라. 너희는 무교절을 지키라. 이날에 내가 너희 군대를 애굽 땅으로 인도하여 내었음이니라. 그러므로 너희가 영원한 규례대로 삼아 대대로 이날을 지킬지니라. 첫째 달 그달 열나흘 날 <clears throat> 저녁부터 이십일 일 저녁까지 너희는 무교병을 먹을 것이요 이레 동안은 누룩이 너희 집에서 발견되지 아니하도록 하라. 무릇 유교물을 먹는 자는 타국인이든지 본국에서 난 자든지를 막론하고 이스라엘 회중에서 끊어지리니 너희는 아무 유교물이든지 먹지 말고 너희 모든 유하는 곳에서 무교병을 먹을지니라. 모세가 이스라엘 모든 장로들을 불러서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나가서 너희의 가족대로 어린 양을 택하여 유월절 양으로 잡고 우슬초 묶음을 가져다가 그릇에 담은 피에 적셔서 그 피를 문 인방과 좌우 설주에 뿌리고 아침부터 한 사람도 자기 집 문 밖에 나가지 말라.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에게 재앙을 내리려고 지나가실 때에 문 인방과 좌우의 문설주의 피를 보시면 여호와께서 그 문을 넘으시고 멸하는 자에게 너희 집에 들어가서 그 너희를 치지 못하게 하실 것임이니라. 너희는 이 일을 규례로 삼아 너희와 너희 자손이 영원히 지킬 것이니 너희는 여호와께서 허락하신 대로 너희에게 주시는 땅에 이를 때에 이 예식을 지킬 것이라. 이후에 너희의 자녀가 묻기를 이 예식이 무슨 뜻이냐 하거든 너희는 이르기를 이는 여호와의 유월절 제사라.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에게 재앙을 내리실 때에 애굽에 있는 이스라엘 자손의 집을 넘으사 우리의 집을 구원하셨느니라 하라 하매 백성이 머리 숙여 경배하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물러가서 그대로 행하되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니라. 밤중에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모든 처음 난 것 곧 왕위에 앉은 바로의 장자로부터 옥에 갇힌 사람의 장자의 장자까지와 가축의 처음 난 것을 다 치심에 그 밤에 바로와 그 모든 신하와 그 모든 애굽 사람이 일어나고 애굽에서 큰 부르짖음이 있었으니 이는 그 나라에 죽임을 당하지 아니한 집이 하나도 없었음이었더라.
밤에 바로가 모세와 아론을 불러서 이르되 너희와 이스라엘 자손은 일어나 내 백성 가운데서 떠나 너희의 말대로 가서 여호와를 섬기며 너희가 말한 대로 너희 양과 너희 소도 몰아가고 나를 위하여 축복하라 하며, 애굽 사람은 말하기를 우리가 다 죽은 자가 되도다 하고 그 백성을 재촉하여 그 땅에서 속히 내보내려 하므로 그 백성이 발교되지 못한 반죽 담은 그릇을 옷에 싸서 어깨에 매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의 말대로 하여 애굽 사람에게 은금 패물과 의복을 구하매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에게 이스라엘 백성에게 은혜를 입히게 하사 그들이 구하는 대로 주게 하심으로 그들이 애굽 사람의 물품을 취하였더라. 아멘. 할렐루야. 새로운 또 하루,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은혜와 평강으로 지켜주시는 복된 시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이제 오늘 본문은 이제 어제 주일 본문과 월요일 본문을 같이 보았습니다. 어, 열 번째 재앙이죠. 열 번째 재앙은 무엇입니까? 장자의 죽음이죠. 이십구 절에 보면 왕위에 앉은 바로의 장자로부터 옥에 갇힌 사람의 장자까지와 가축에 처음 난 것을 다 치심에, 삼십 절에 그 밤에 바로와 그 모든 신하와 모든 애굽 사람이 일어나고 애굽에 큰 부르짖음이 있었으니 이는 그 나라에 죽임을 당하지 아니한 집이 하나도 없었음이었더라. 어, 장자를 치신 것이죠. 어, 여러분, 장자를 쳤다는 의미는 이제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뭐냐 하면, 어, 하나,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어, 생명과 죽음을 주관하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바로에게 이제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백성을 대적하는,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을 대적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대적한다는 것이죠. 하나님을 대적한다는 것이죠. 또 바로는 우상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태양신의 아들로서 또 제국의 신으로 추앙받던데 이제 그도 죽음을 피해갈 수 없는 것이죠. 그의 장자와 그리고 애굽에 있는 모든 신하와 사람과 여기 보면 옥에 갇힌 자들, 가축까지 처음 난 것을 다 치는 것입니다.
어, 여러분, 장자를 쳤다는 의미는 어, 이제 장자는 여러분 아버지의 기력의 시작이죠. 어, 생명이 이제 장자로부터 유전이 되는 거죠. 그 아버지의 기력의 시작. 그래서 첫째가 가지는 큰 의미가 있죠. 고대 세계에서 더더군다나 이제 또 장자들이 왕위를 계승하고 장자들이 아버지를 잇는 그런 아버지의 기력의 시작이기 때문에 장자를 친 것은 곧 아버지를 친 것입니다. 어, 두 번째 의미는 뭐냐 하면 어, 그날은 어, 이스라엘에게는 구원의 날이고 애굽 사람들에게는 심판의 날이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에게는 사랑의 하나님, 구원의 하나님이십니다. 장자를 치신 날 이스라엘은 구원을 받는 것이고요. 또 애굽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람들, 이 사람들은 심판의 날인 것입니다. 공의의 하나님이신 것을 보여주시는 것이죠. 그래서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장자를 친 것은 아버지의 생명의 기력을 침으로 생명과 죽음이 하나님께 있다라는 참신이신 하나님을 드러내신 것이고, 두 번째는 그날은 하나님의 백성에게는 구원의 날이요 하나님의 대적자들에게는 심판의 날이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보여주는 것이죠. 이날을 유월절이라고 합니다. 유월절. 유월절은 오늘 본문에 잘 나와 있습니다. 이십삼 절에 보면 이십일 절, 이십이 절, 이십삼 절에 보면 유월절에 양을 잡죠. 그 어린 양을 잡은 다음에 그 우슬초 묶음, 뭐 약간 갈대 같은 그런 풀로 묶어서 유월절 어린 양의 피를 문 인방과 좌우 설주에 뿌리고, 그러니까 이, 이 가로와 세로 기둥의 출입문을 이제 피를 바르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십삼 절에 문 인방과 좌우 문설주의 피를 보시면 여호와께서 그 문을 넘으시고 멸하는 자에게 너희 집에 들어가서 너희를 치지 못하게 하실 것이라. 그러니까 이 영어 성경에 보면 그 문을 넘으시고 pass over, 넘어간다라는 뜻입니다. 누가 넘어갑니까? 멸하는 자에게. 영어 성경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He will not permit the destroy, destroy to enter your houses and strike you down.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the destroy, 파괴하는 자, 너희를 치는 자, 죽음의 사자가 너희 집의 문턱을 넘는 것을 허락하지 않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러니까 그래서 넘어가는 것입니다. 그 문에 피를 바른 집은 죽음의 사자가 그 집에 들어가지 못하고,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 집에 들어가는 것을 허락하지 않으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약속이기 때문에 그 죽음의 사자가 그 집을 넘어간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유월절, 유월하는 절기, 또 과월, 넘어가다라는 의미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십칠 절에도 보면 애굽에 있는 이스라엘 자손의 집을 넘으셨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집을 구원하셨다. 여러분, 구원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건져내는 것인데 이 죽음, 죄와 사망으로부터 넘어가는 것이 구원인 것이죠. 그래서 이것이 유월절의 의미다라는 것입니다. 어, 그리고 이 유월절은 여호와의 절기입니다. 여호와의 절기, 하그 아도나이라 그러는데 주의 절기다. 하나님께서 구원의 주체가 되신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어, 이 구원은 우리가 뭘 해서 우리가 뭘 주관하는 것이 아니라 십사 절에 보면 이날은 여호와의 절기다. 하나님께서 어, 주관하시고 하나님께서 넘어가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죽음의 사자를 보내시고 자기 백성은 이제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절기다, 이런 뜻입니다. 어, 근데 이제 십사 절부터 이렇게 십오 절 이렇게 보면 약간 이제 좀 헷갈리는 부분이 있습니다. 십오 절에 너희는 이레 동안 무교병을 먹으라. 그리고 십칠 절에 보면 너희는 무교절을 지키라. 아니, 또 뭐 어떤 거는 유월절이고 어떤 거는 무교절이냐라는 거죠. 어, 십팔 절에 보면 그 기간들이 나와 있습니다. 첫째 달 그달 열나흘 날 저녁부터 이십일 일 저녁까지 너희는 무교병을 먹을 것이요 이레 동안은 누룩이니 너희 집에서 발견되지 아니하도록 하라. 어, 이 유월절은 <clears throat> 일월 십사일 하루입니다. 장자의 죽음이 넘어가는 날, 이날이 유월절입니다. 죽음의 사자가 넘어가는 날은 하루죠. 그래서 구원의 날은 일월 십사일이고요. 어, 그런데 이제 무교절은 어떤 의미냐 하면, 무교절은, 어, 이제 이 오늘 본문에 보면, 어, 너희가 이제 이십오 절에 너희는 여호와께서 허락하신 대로 너희에게 주시는 땅에 이를 때, 그러니까 가나안 땅에 이르면 가서 지키어야 하는 것입니다. 지금은 여러분 이스라엘이 애굽에서는 유월절 하루죠. 바로 나왔으니까. 그런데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약속의 땅에 들어가면 이 절기를 지킬 것입니다. 이 절기는 무교절인데 십오 절에 보면 첫날에 너희의 누룩을 제하고 일곱째 날까지 일주일 동안 축제로 이어지는데, 이 무교절과 유월절과 무교절이 이렇게 이어서 팔 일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팔 절에 그달 열나흘 날 저녁부터 이십일 일까지, 십사 일부터 이십일 일까지 유교, 어, 유월절 하루, 무교절 칠 일이 붙어서 명절이 팔 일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무교절은 어떤 의미냐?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 어, 첫째는 그 집에 누룩을 제하고 누룩 없는 빵을 먹는 것입니다. 누룩은 무엇입니까? 어, 여기 보면, 어, 십오 절에 첫날에 누룩을 너희 집에서 제하라. 누룩은 곰팡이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죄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누룩은, 어, 좀 부정적인 의미로 쓰입니다. 유월절에 누룩 없는 빵을 먹어야 됩니다. 집에 누룩을 다 제하여야 됩니다. 이게 무교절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의 구원의 날을 기념할 때 너희의 삶에서 죄를 제하라는 것입니다. 신약 성경에도 보면 바리새인들의 누룩을 주의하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들의 죄와 그들의 외식을 말하는 것이죠. 바리새인들의 경건은 본받되 그들의 누룩을 주의하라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구원의 백성은 하나님 앞에서 정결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또 어떤 누룩이 의미가 있냐 하면, 여러분, 이 무교절을 지키려면 어, 이때 어떤 것이 어, 나야 되냐 하면 보리를 거두어야 됩니다. 보리를. 그 유월절이 일월 십사일인데 어, 이것은 유대력이고요. 음력으로는 약 한 이월 중순 되고 양력으로는 삼월 정도 됩니다. 다시 말하면 이때는 이제 한겨울이 지나고 보리가 나는 때입니다. 그래서 이십오 절에 너희에게 주시는 그 땅에 이를 때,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뭘 합니까? 농사를 짓죠. 농사를 지어서 첫 번째 소득을 거두면 너희가 그 소득으로 이 명절을 지내라는 것입니다. 그, 그때 얻은 그 보리로 이제 이 농경 민족의 첫 번째 수확의 축제와 하나님의 구원의 날을 이렇게 연결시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한겨울에 이제 했으면 뭐 양을 한 마리는 잡는데 농경 민족이 곡식을 추수를 못하니까 할 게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구원의 절기와 농경 민족의 첫 번째 추수의 이 절기를 이렇게 묶어서 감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혹독한 겨울을 지내고 보리를 추수해서 우리에게 먹을 걸 주셨다. 아, 감사하다. 그래서 축제를 벌이면서 이 유월절 하나님의 구원을 우리가 감사하자. 그러나 이 구원의 의미는 뭐냐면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죄에서 건지셨다라는 의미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날을 무교절로 지키는 겁니다. 누룩을 집에서 제거하고 또 빵을 먹는데, 빵을 만들어 먹는데 누룩을 제거, 여기 이 십구 절에 보면 유교물, 누룩, 누룩이 있어서 발효된 빵을 못 먹게 하는 거죠. 그래서 사실 그러면 빵이 딱딱하고 부풀지 않았으니까 맛이 없잖아요. 여러분, 그 식빵 같은 게 그 이렇게 보실보실하고 이렇게 폭신폭신한 게 다 부풀어서 그런 거죠. 이제 그런 과정은 생략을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너희의 삶에서 누룩을 제한다는 그 의미를 구원의 날에 그들이 다시 한번 이제 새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리하면 유월절과 무교절은 붙어있는 절기인데 같은 의미이다. 유월절은 죽음의 사자가 넘어간 하루, 구원의 날, 장자를 친 그 하루고, 무교절은 이 유월절과 붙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농경민족이 농사를 짓고 첫 번째 수확물을 거두어서 칠 일 동안 축제를 하면서 이 자기들의 삶에서 누룩을 제하고 구원의 절기와 붙어있는 그 시간들이다. 그래서 팔 일이 되는 것입니다. 이십오 절에 그러면 이제 이십육 절에 보면 자녀들이 물을 거잖아요. 아빠, 왜 평소에는 우리가 맛있는 빵을 먹었는데 왜 이때는 이렇게 우리가 되게 기뻐하고 감사해 하는데 빵을 이렇게 맛없는 걸 먹어요? 왜 누룩을, 평소에는 누룩 있는 빵을 먹, 이렇게 해서 먹었는데 왜 이렇게 맛없는 빵을 먹고, 또 유월절 음식이 있습니다. 무교병, 또 그 쓴 나물, 애굽에서의 그 고통스러웠던 그 세월들, 쓴 나물을 상징하는 거죠. 또 이 어린 양의 고기, 요 특저, 특별한 음식들이 있는 거죠. 그래서 자녀들이 묻는 거예요. 아빠, 왜 이날에 이러한 절기를 지키고 왜 이렇게 음식을 먹습니까? 이유가 무엇입니까? 라고 물으면 이십칠 절에 너희 자녀들에게 대답하라는 것입니다. 너희는 이르기를 이는 여호와의 유월절 제사라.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에게 재앙을 내리실 때에 애굽에 있는 이스라엘 자손의 집을 넘사 우리의 집을 구원하셨느니라. 이날은 어떤 의미냐? 이 유월절 양을 잡아서 우리가 애굽에 있을 때 피를 발랐고, 그때 하나님의 약속으로 이 피를 바른 집은 하나님께서 구원에 우리를 구원하사 죽음의 사자가 넘어갔다라는 의미이다. 그리고 애굽에 있는 그 모든 누룩들을 제한다는 의미로, 죄를 제한다는 의미로 우리가 무교병을 먹는 것이란다. 이렇게 가르쳐 주는 거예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의 장점은 뭐냐 하면 역사를 현재화하는 것입니다. 역사를 현재화. 고난의 역사이든 감사의 역사이든, 여러분 장막절 같은 것은 감사의 역사죠. 광야 사십 년 동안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보호하셨다 그래서 추수감사절날 감사한 거죠. 이것은 고난의 역사를 기억하는 거죠. 그래서 역사를 현재화해서 다음 세대들에게 알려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녀에게 역사를 가르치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말이 있잖아요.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는 없다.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는 없다. 그래서 자녀들에게 역사를 가르치고 그리고 이 역사를 현재화시켜서 이것은 오래된 우리 조상들만의 역사가 아니다. 우리가 지금 이것을 지킴으로 이 역사를 현재화시켜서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를 구원하신다. 하나님이 지금도 우리의 하나님이시다. 우리는 그분의 백성이다 라는 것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유월절과 무교절의 의미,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 이날은 애굽의 생명의 그 아버지의 생명의 기력 장자를 쳐서 애굽 왕을 굴복시키고 심판의 날이요 자기 백성을 구원하신 구원의 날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우리를 넘어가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구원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유월절은 부활절과 연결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이 생명의 은혜, 구원의 감사가 우리 삶에 넘쳐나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아, 참으로 신의 아들이라 불렸던 태양의 나라 제국의 애굽 온 땅에 죽음이 깃들고 바로왕과 그의 모든 신하들과 애굽 사람들과 심지어 애굽의 가축까지 그 장자 처음 난 것을 침으로 하나님께서 참신이시요 하나님께서 생명의 하나님이시자 동시에 사단과 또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에게는 심판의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그리고 자기 백성에게는 구원의 하나님, 죽음의 사자가 유월절 어린 양의 피를 보거든 그 집을 넘어가지 들어가지 못하도록 넘어가는 유월 구원의 역사가 일어났던 그 절기임을 다시 한번 이스라엘 백성은 깨닫고 감사하고 이것을 지키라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 유월절 어린 양으로 오셔서 우리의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그리고 약속대로 이 유월절이 지난 그리고 부활하시고 이날을 우리는 부활절로 지킵니다.
그러므로 죄의 권세, 사망의 권세, 죄의 사망아 너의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감사하노라. 우리가 죄와 사망의 권세를 넘어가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구원의 은혜, 그 속량의 은혜를 받은 자들로서 오늘도 기쁨과 감사로 구원의 삶을 즐거워하고 하나님 앞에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